예, 조금씩 늦어지고 있네요. 더불어민주당 원내대변인 이재정입니다. 어, 첫 번째 브리핑, 오늘은 세 가지 내용으로 말씀드릴까 하는데요. 첫 번째 내용은 어제 더불어민주당 의원들이 어, 세월호 특조위 사무실을 방문하고 왔습니다. 관련된 내용입니다. 어제 더불어민주당 세월호 티에프 이개호 위원장과 더불어민주당 의원 십사 인은 서울 저동에 위치한 세월호 특별조사위원회 사무실을 방문했습니다. 이날 방문은 힘든 상황에도 불구하고 맡은 바 최선을 다하고 있는 세월호 특조위 직원들을 격려하는 한편 이석태 위원장을 비롯한 상임위원과 함께 관련 대책을 논의하기 위함이었습니다. 정부의 일방적인 활동 종료 선언으로 칠월 일일부터 임금, 출장비는 물론 운용비 등 일상 경비마저 지급되지 않아 직원들은 무급의 자비로 업무에 임하고 있습니다. 특히 박근혜 정부는 파견직 공무원 상당수를 원소속 기관으로 복귀시키고 별정직 공무원들을 퇴직시키는 등 세월호 특조위의 예산과 인력도 모두 끊어버린 상황입니다. 피조사자인 해경은 조사 자체에 응하고 있지 않으며 칠월 십일일로 예정되어 있는 선수들기 등 인양 과정에 참여하는 곳조차 쉽지 않습니다. 세월호 참사 피해자와 유가족들의 시름만 깊어지고 있습니다. 세월호 참사 희생자들을 외치며 눈물을 흘렸던 박근혜 대통령님의 모습을 우리 모두 기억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불과 이 년 만에 세월호 참사의 진상규명을 위한 특조위에 손발을 꽁꽁 묶어놓은 박근혜 정부의 모습을 보면서 국민들은 참담함을 감추지 못하고 있습니다. 현재 진행형인 세월호 참사의 명확한 진상규명만이 앞으로 다시는 이와 같은 불행한 참사를 거듭하지 않는 가장 좋은 방안입니다. 더불어민주당은 세월호 특별법 개정을 통해 세월호 특조위가 정상적인 운영을 할 수 있도록, 세월호의 진실이 밝혀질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할 것입니다. 다음은 어제에 이어서 셀프 감금 판결에 대한 음, 브리핑입니다. 어제 법원 판결을 통해 국정원과 검찰이 주장한 국정원 요원 감금 사건은 국정원 요원이 자행한 셀프 잠금 사건임이 명백하게 드러났습니다. 이천십이 년 대선 당시 박근혜 새누리당 대통령 후보의 말을 이야기해보겠습니다. 국정원까지 끌어들여서 허위 사실을 만들고 있다. 아무런 증거도 없이 스물여덟 살 여성을 미행하고 사실상 감금하고 있다. 여성을 집에 가둬놓고 부모님도 못 만나게 하며 심지어 물도 밥도 끊어버렸다. 여성 인권 침해에 대해서 한마디 사과가 없다. 이런 내용입니다. 이렇게 문재인 후보를 비난하고 몰아세우면서 허위 사실로 국민을 호도하고 이를 선거에 악용했습니다.
최소한의 양심마저 저버린 채 오직 선거 승리만을 위해 마구잡이식으로 허위사실을 유포한 박근혜 대통령과 새누리당은 국민과 더불어민주당에게 진심으로 사과를 해야 할 것입니다. 박근혜 대통령과 새누리당은 허위 주장에 대해 진심으로 사과하고 지금이라도 국정원 선거 개입과 댓글 사건에 대해 낱낱이 밝혀 이실직고해야 할 것입니다. 진실은 결코 가려지지 않는다는 것을 명심해야 할 것입니다. 마지막입니다. 어, 어, 연일 계속되고 있는 이정현 전 청와대 홍보수석의 어, 케이비에스 보도개입 의혹 관련 내용입니다. 이정현 전 청와대 홍보수석의 케이비에스 보도개입 의혹에 이어 길환영 당시 한국방송사장이 대통령의 지시로 김시곤 보도국장의 사표 제출을 요구했다는 내용의 새로운 의혹이 제기됐습니다. 어제 열린 김시곤 전 보도국장의 징계 무효소송 항소심에서 김 전 국장은 이천십사 년 오월 보도국장을 사퇴하게 된 과정에서 길환영 전 사장이 기자회견을 하지 말라고 말리면서 청와대의 지시가 내려왔다. 사표 내라. 대통령의 뜻이니 거절하면 살아남을 수 없다고 증언을 했습니다. 또한 보도 개입이 시작된 시점을 묻는 질문에는 박근혜 정부 인수위 시절부터라고 밝혔습니다. 김시곤 전 국장의 증언이 사실이라면 헌법의 근간을 훼손한 중대 범죄 행위가 아닐 수 없습니다. 언론 통제와 보도 개입이 박근혜 대통령을 중심으로 정부 차원에서 조직적으로 이루어졌을 가능성이 높다고 보여집니다. 청문회로 밝힐 수밖에 없습니다. 당사자인 이정현 의원은 물론 박근혜 대통령, 새누리당도 더 이상 회피하지 말고 이러한 부끄러운 일이 다시는 재발되지 않도록 청문회에 응하고 진실규명에 협조하여야 할 것입니다. 이상입니다.